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창세기 26장입니다. 26장 8절부터 11절까지 우리가 보지만 26장 1절부터 한 중간 정도까지 제가 설교하고요. 그 이후에는 또 다음 시간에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8절부터 11절까지 잡아봤거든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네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했음이로다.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한 자는 죽으리라 하였더라. 아멘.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26장을 살펴볼 텐데요. 25장이 우리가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25장은 쌍둥이가 태어나는 25장 후반절을 우리가 봤으니까 지난 시간에요. 쌍둥이가 태어나는 장면을 살펴봤어요. 그리고 그 쌍둥이가 자라서 형 에서가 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기고 팔아넘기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26장을 살펴볼 텐데요. 사실 26장을 보면요, 여러분 알겠지만 26장의 내용을 잘 보면은 그때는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서 자식이 없었던 걸로 추정되는 내용이에요. 왜냐면은 이제 리브가가 너무 이쁜 나머지 이제 아내를 누이로 속이는 사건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이삭이 쌍둥이 아들 낳기 전에 60세에 쌍둥이 아들 낳잖아요. 40세에 결혼해서 60세에 쌍둥이 아들 낳았으니까 아이가 없던 20년 사이에 일어난 일이라고 우리가 봅니다. 대부분은. 그러면 목사님 순서가 바뀌었어요. 그렇죠. 바뀌었습니다. 쌍둥이가 먼저 태어나고 쌍둥이가 태어난 후의 이야기가 26장에 기술되어 있으니까요. 그것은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성경은 구속사적 관점으로 기술되어 있는, 철저히 구속사적 관점으로 기술되어 있는 책이기 때문에 연대순으로 꼭 기술되어 있지 않아요. 그리고 구속사적 관점에서 중요하지 않다고 여겨지는 것들은 생략되는 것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순서도 안 맞고 이거 엉망진창인데 이게 뭐 하나님이 쓰신 책이야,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은 되게 어리석은 접근이고요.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나 또 책을 보더라도 어떻게 돼요? 자, 이야기가 전개해 나가다가 갑자기 과거 시점으로 싹 돌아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또 우리 드라마에서 갑자기 과거로 돌아갔는데 과거인지도 모르고 한참 보고 있다가 아이고 과거였네 이런 경우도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건 왜 그래요? 그 이야기 전개상의 극적인 효과, 강조점을 주기 위해서 이런 기법을 쓰잖아요. 성경도 어차피 문학 장르입니다. 글로 써있는 문학 장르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기법이 자연스럽게 적용될 수 있는 거예요. 예, 다 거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1절을 볼게요. 1절 보니까 어머, 이거 웬일입니까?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는데, 그렇지. 첫 흉년이 든 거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어디였죠? 창세기 12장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간 아브라함이 얼마 살지도 않았는데 기근이 들어서 애굽으로 내려갔잖아요. 애굽으로 내려가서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그때도 자신의 아내 사라가 너무 이뻐서 누이라고 속이는 사건이 벌어지죠. 그 벌어지는 게 바로 왜 벌어지게 된 겁니까? 기근이 들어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바람에 그런 일이 펼쳐진 거예요. 자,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는데 그 땅에 또 흉년이 들었대. 이삭 시대에 아주 큰 기근이 흉년이 들었음을 알고 있어요. 그랬더니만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이르렀다 나와 있습니다. 이삭도 지금 살고 있는 땅에 기근이 심하니까 살 길이 막막한 거야. 여기서 살다가는 다 죽게 생겼어. 왜냐하면 이삭도 엄청 많은 재산을 갖고 있잖아요. 많은 육축들을 갖고 있고, 그러니까 이것을 못 먹이면 자신들뿐만 아니라 재산들이 축이 나니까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서 이제 떠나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어디로 갔냐면 그랄로 갔어요. 이 그랄이란 땅은 가나안 지방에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알 수 있죠? 이 이삭은 지금 어정쩡하게 중간 위치에 있는 거야. 가나안까지는 가지 못하고 그 다음에 또 안 가자니 여기서는 싹 죽게 생겼으니까 차선책 plan B로 제시한 게 바로 그럼 그랄 정도까지 있다가 아직까지는 거기가 기근이 심하지 않으니까 거기 정도 있다가 더 여기도 못 살다 싶으면은 바로 애굽으로 더 내려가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런 생각으로 이제 그랄 땅에 머물고 있는데, 그랄 땅은 이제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다스리는 땅이라고 오늘 1절에 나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아비멜렉은요, 창세기 20장에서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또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서 넘어갈 뻔한 이야기가 바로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때 아비멜렉은 아닙니다. 그때랑 같이 생각하면 안 돼요. 시기가 한참 지났고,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여기서 얘기하기를 그 그랄 왕의 그 왕의 통칭이 아비멜렉이 아니냐, 애굽의 왕을 바로라 부르는 것처럼 그렇게 주장한 학자도 있어요. 아무튼 뭐 시대적으로 봐도 한참 후의 얘기니까 그때 당시에 아비멜렉이 아직도 살아있어서 그 애비의 애비죠. 그 어미를 탐냈던 사람이 그 며느리까지 탐낸다, 이렇게 보는 건 좀 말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그 왕은 동일 인물은 아닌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2절을 볼게요. 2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십니다. 이삭에게 나타나서 뭐라고 그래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그 땅은 어디겠어요? 가나안 땅이지. 가나안 땅에 있으라는 거야. 아, 이런 얘기를 하나님께 하십니다. 요거는 아브라함하고 달라요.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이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내려갈 때 우리가 그때도 살펴봤지만 하나님께서 전혀 나타나지 않으셨고 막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아버지 때의 이야기랑 다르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삭에게 가지 말라고 거기에 머무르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은 창세기 12장과 내용은 비슷하지만 아내를 누이로 속이는 그 주제는 비슷하지만 세부적으로는 조금 다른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엄청난 축복을 하셔요. 가지 말고 거기 있어라. 그러면서 어떤 축복을 하시냐면은 3절 봐봐요. 3절 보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그쵸? 복을 주고 그 다음에 뭐예요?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며 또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맹세한 것을 다 이루어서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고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겠다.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된다라고 3, 4절에 걸쳐서 아주 길게 이삭에게 축복까지 하십니다. 가나안 땅에 머물러라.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이렇게 막는 것, 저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플러스 뭐예요? 엄청난 축복, 자손의 번성과 함께 땅의 정복과 함께 네 자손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겠다라는 엄청난 축복을 지금 이삭에게 내려주시는데 이 축복의 내용이 아주 낯설지 않아요. 왜 그러죠? 창세기 12장, 창세기 15장에서 계속해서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셨던 내용이 거의 동일하게 이삭에게도 적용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족장시대라고 그래요. 아브라함 시대, 뭐 이삭, 또 야곱 그런 족장시대를 창세기 12장부터 창세기 50장까지 그 많은 부분을 이끌어가는 그 주인공을 우리가 족장이라고 해서 족장시대라고 하는데, 이 족장시대의 주인공은 주인공 중에 아브라함과 이삭의 둘만 가진 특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요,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축복을 받는 거예요.
지금 3, 4장, 3, 4절에 나왔죠. 그리고 예전에 살펴본 것처럼 창세기 12장, 창세기 15장 이럴 때 아브라함에게 직접 축복하신 내용도 살펴봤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다이렉트로 직접 축복을 받는 족장은요, 아브라함과 이삭뿐이에요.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하죠? 아버지가 아들에게 축복합니다. 이삭이 누굴 축복하죠? 우리가 뒤에 살펴보겠지만 쌍둥이가 교차하면서 팔을 죄송합니다. 팔을 못 쓰니까 내가 교차를 못하겠네. 교차하면서 장남, 차남이 바뀌면서 축복을 하고, 그렇죠. 그 교차하면서 축복받은 야곱이 또 나중에 창세기 후반에는 아들 요셉을 축복하고 12아들을 축복하고, 예. 그들은 그 이후부터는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받아요. 하나님의 뭐 대신이라 할 수 있죠. 아버지를 축복받지만 유일하게 아브라함과 이삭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는다는 것은 조금 다른 면입니다. 자, 그래서 축복을 받습니다. 그랬더니만, 자, 이제 거기까지는 좋았어요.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이삭이 이제 그랄 땅에서 이제 살려고 이제 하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지버릇 개 못 준다고. 우리가 또 그것뿐만 아니라 오늘은 또 제목이 부전자전 아닙니까? 시도도 못한다는 말도 있죠. 우리나라 말로. 그런 아주 그런 적용이 딱 되는 일이 펼쳐지는데 뭐냐면 7절부터 보면 어떻게 보냐면요. 암만 생각해도 자신의 아내 그 리브가가 너무 이쁜 거예요. 이쁜 거니까 리브가를 내 누이로 속여야 내가 목숨을 부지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제가 창세기 20장, 12장, 20장 설교할 때도 말씀드렸죠. 아브라함이 두 번 저지르잖아요. 그때도 말씀드렸죠. 왜 그래요? 누이라고 해야 이 이쁜 아내를 쟁취하기 위해서 나한테 잘 보인단 말이야. 친정 오랍이니까. 이걸 남편이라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날 죽이고 아내를 뺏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끝이니까. 그때는 힘 있는 권력 있는 자가 그 남편을 죽이고 가져가면 끝인 거예요. 오빠라고 그러면은 이제 가진 예물 바쳐가면서 아이고 그 나한테 주시죠 그러면서 온갖 이제 좋은 일이 펼쳐지니까요. 이 비겁하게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일을 배웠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보지는 못했을 텐데 이삭이 한참 태어나기 전의 일이니까 그대로 답습합니다. 아버지의 모습을 그대로 답습해요. 자, 그러면서 이제 누이라고 속이면서 잘 살고 있는데 8절에 보니까요. 이것도 웃겨. 이 아비멜렉 왕이 왜 갑자기 이삭네 집을 지나가는 거야? 멀쩡하게 왕이, 그쵸? 근데 이삭네 집을 지나가는데 창가를 내다보니까 이삭이 리브가를 껴안고 있는 모습을 봤다라고 우리 8절에 나와 있어요. 이 8절에 껴안다라는 것은 약간 좀 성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예요. 그래서 메차크라는 단어인데 뭐 애무 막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사랑스럽게 껴안고 막 그러는 거죠. 이렇게 뭐 오빠가 누이를 껴안듯이 껴안는 게 아니라 부부지간에 껴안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또 언어 유희가 또 들어가요. 왜냐면 여기서 껴안다, 애무하다는 메차크인데 우리가 이삭을 뭐라고 그랬죠? 이삭은 이츠하크예요. 예. 이거 이삭이 끼어났다라는 것은 이사크, 메차크입니다. 그래서 비슷한 음가를 가진 단어를 두 번 나열함으로 언어적 유희를 또 창세기 성경 기자가 또 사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 살펴본 것도 있었죠. 붉은 몸을 태어난 에서가 붉은 것을 달라고 그래서 붉은 에서가 붉은 것을 먹음으로 에돔이라는 붉음이라는 별명이 붙었다라는 거. 예, 그런 거 똑같이 언어적 유희가 또 쓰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이제 아비멜렉이 이삭을 당장 부릅니다. 9절에 보니까 당장 불러가지고 화가 엄청 났겠지. 왜 화났겠어요? 오늘 9절에 보니까요. 9절 밑에 보면은 왜 네 아내를 누이라 속였느냐 하면서 네 속였냐 하면서 뭐라고 했지? 아, 10절에 나왔네요. 10절에 나오니까 백성 중에 하나가 우리 백성 중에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했다, 죄를 지을 뻔했다 얘기하는데 화난 이유가 뭐야? 백성 중에 하나는 누구예요? 너야. 자기란 말이야. 아비멜렉이란 말이야. 그래서 화를 내는 거야 지금. 자기가 데려가려고 그랬는데, 자기가 마음에 있어서 끌고 가려고 그랬는데, 그냥 이왕 이렇게 파토난 거 그래도 자기 체면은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데려가려고 했는데 이게 뭐냐 이렇게 하면 뭐 하니까 내 백성 중에 하나가 데려가려고 했는데 내 백성 중에 하나가 임자에 있는 아내를 건드림으로 동침함으로 죄를 지을 뻔했다 하면서 엄청 노를 발하는 거예요. 근데 속내는 벌써 다 드러났지. 예, 다 드러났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이렇게 했냐면 화를 내고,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비멜렉 왕이 왜 이삭네 집을 지나갔을까? 그건 뭐예요? 거기서부터가 벌써 마음에 있는 거예요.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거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건데 지금 자기가 노린 것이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게 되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그 노여움 플러스 그냥 허탈감, 아쉬움, 또 창피함 이런 게 몰아쳐서 엄청 지금 노를 발하고 있는 거죠. 발하고 있으면서 이제 11절에 보니까 아비멜렉이 모든 백성에게 명령을 합니다. 뭐라고 명령을 해요?
이삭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다 죽는다라는 엄명을 내립니다. 이삭은 뭐 속의 목적을 달성했네요. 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아내를 누이라 속였는데 지 목숨뿐만 아니라 아내도 지킬 수 있고 그 땅에서 잘 살 수 있는 보증을 받은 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12절 보니까 12절 어떻게 되어 있어요? 그 땅에서 농사를 지어서 그의 100배나 얻었다. 그 이유는 뭐라고요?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라고 나와 있어요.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다.
여러분, 여기서 이삭이 농사를 짓는다고 12절에 나와 있는데 이삭은요, 농사 짓는 사람이 아니었죠. 원래 이삭은 자기 아버지를 이어서 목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양이나 소를 치는 사람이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랄 땅으로 이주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농사의 일을 하기 시작했나 봐요. 잘 봐. 이 구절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농사를 안 짓던 이삭이 이주해서 이민 가서, 그러니까 안성빈이 뭐 농사꾼이 아닌데 한국에서는 뭐 이런 일을 했는데 미국 이민 가가지고 농사 져서 소출을 100배나 얻었다. 이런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뒤에 뭐라고 써 있어요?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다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 그래서 100배나 얻었다라는데 이 100배나는요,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성경에 나와 있는 수치 이런 거 너무 너무 몰두하시고 너무 묵상하시면 안 돼요. 이 100배는요, 그냥 많다, 엄청나게 많은 양을 나타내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말 배우는 어린애들 막 3살 되고 4살 되고 그러면은 그래? 얼마나 맛있어, 얼마나 맛있어, 막 100개나 맛있어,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잖아요. 그건 뭐예요? 99, 100, 그렇게 100이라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고 엄청나게 크다 이렇게 뜻하는 거잖아요. 그런 정도의 용례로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12절에 보니까 농사하여 100배나 얻었고, 농사하여 100배나 얻었고, 농사하여 얻었고, 동사가 두 개 나와 있는데요. 이 농사하여는 사실은 원어로 보면은 씨를 뿌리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자라라는 그 히브리 원어가 쓰였다고 그러는데 보세요. 그러니까 자라로 해볼까요? 이삭이 그때 그 땅에 자라하여 씨를 뿌려 그해에 100배나 얻었고, 이러면서 말이 더 잘 되지. 씨를 뿌렸는데 어떻게 됐다고요? 100배를 얻었다. 뿌렸다와 얻었다. 파종과 수확이라는 그 동사가 딱 쓰였으니까 더 이해하기가 좋죠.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100배나 얻었다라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13절 계속 보니까 엄청난 거부가 되어서 창대해졌다라고 나와 있어요. 문제가 또 발생합니다. 뭐냐면 이삭이 엄청난 거부가 되고 양과 소가 많아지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그랄 땅에 있는 주민들과의 갈등이 생겨. 이 갈등은 무슨 갈등이겠어요? 배 아픈 거야. 지금 어디서 알지도 못하는 땅에서 들어온 사람이 갑자기 들어왔는데 왕이 무슨 보호의 명령을 내리면서 이자와 이자의 아내를 건드리지 않으면 죽겠다 이런 엄명까지 내리고 왕이 모든 뭐 호의를 베풀면서 이렇게 이렇게 제공하니까 이렇게 엄청 잘 되고 크고 뭐 부유한 자가 되니까 배가 안 아프겠어? 속 시리지. 거기 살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속 쓰린 일이에요. 그러면서 시기 질투가 엄청나게 일어납니다. 시기 질투가 엄청나게 일어나서 15절 보니까 어떻게, 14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15절까지 볼게요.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이거 우물을 메웠다는 것은요 엄청난 의미예요. 우물을 메우면 그냥 수돗물 틀면 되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우물을 메웠다는 것은 이 고대 근동의 이 사회에서는요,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 첫 번째는 땅이겠지. 땅이고 두 번째는 우물이에요. 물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물이 있어야 농사를 짓든지 아니면 소, 양을 먹이든지 할 거 아니에요. 그들도 물을 먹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우물이 엄청난 의미인데 우물을 아버지 때, 아브라함 때 파놓은 우물인데 그거를 그냥 메꿔버리는 거예요. 흙으로 덮어버리는 거예요. 뭐예요? 이삭이 그 우물을 쓰지 못하도록 시기 질투함으로 막 횡포를 부리는 거지. 아우, 잘 되는 걸 못 보는 거야. 그러면서 막 훼방을 놓는 거죠. 그래서 이 우물을 막는다, 흙으로 메웠다 이런 말은 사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냐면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시기 질투하여서 해코지하고 훼방 놓는 건데 요즘 말로 치면은 뭐냐면요, 여러분, 전기 수도 다 끊어 놓는 거야.
못 살겠다는 얘기지.
나가라는 거예요. 여기 살지 말라는 거야. 여러분, 요즘 시대에 내가 안성빈이 어느 뭐 이렇게 하남으로 이사 갔어. 우리 박근 목사님 얼마 전에 하남 이사 가셨는데 하남으로 이사 갔어요. 그러니까 하남 주민이 막 아우 안성 막 시기 질투하면서 아우 꼴도 보기 싫어 막 이러면서 그냥 어머머 하남시에서 우리 집에 전기와 수도를 다 끊어버렸네. 거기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요즘 세상에 전기 수도 끊어버린다면 거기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무도 없지.
바로 그런 거예요. 이삭이 거기에 살지 못하도록 모든 것을 다 막아놓는다는 의미를 우리가 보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노골적으로 드러내죠. 뭐 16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어요? 아비멜렉이 이제 왕이 이쯤 되니까 왕이 이제 중재격으로 나타나서 다시 얘기합니다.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나가라 이거예요. 꼴 보기 싫으니까 나가라 이거예요. 나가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삭이 나갑니다. 나가요. 오늘 본문은 여기까지예요. 오늘 본문은 여기까지인데 제가 오늘 주제를 제목을 부전자전, like father, like son, 그쵸? 부전자전을 잡았잖아요. 우리가 적용할 점은 바로 그거예요. 그때도 살짝 설명드렸는데 오늘 또 제가 강조합니다. 뭐냐면 성경에 나오는 주인공, 특별히 창세기의 주인공들, 정말 족장시대 주인공들은 어마어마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네 사람이 창세기 12장부터 50장까지를 쫙 이끌어가는 그 내러티브의 주인공인데요. 이 사람들은 공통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첫 번째는 자신의 땅을 떠납니다. 아브라함도 떠났죠. 이삭도 떠났죠. 요셉도 팔려나서 떠났죠. 두 번째 뭐냐면 이건 아브라함과 이삭에게만 적용되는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일이 벌어져요. 그렇죠. 아브라함은 두 번 그랬고 이삭은 한 번 그랬고, 세 번째는 그들 모두 적용되는데요. 세 번째 뭐냐면 가족 간의 불화가 발생해요. 싸움이 일어나요. 그런 게 이 족장시대의 그 창세기 주인공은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창세기를 읽으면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러고 좀 보면서 또 은혜 받고 그러잖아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들이 이 창세기 12장부터 50장까지 이끌어가는 주인공이 된 이유는 그들이 우리보다 믿음이 좋거나 인격적으로 성숙하거나 하나님 보시기에 바람직한 삶을 살아서 창세기를 이끌어가는 주인공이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이삭도 얼마나 비겁한 모습입니까? 얼마나 찌질한 모습입니까? 자기 목숨 살겠다고 어느 날 가더니만 야 오빠라 그래? 오빠라 그래? 무슨 오빠야 미쳤어? 오빠라 그래. 이게 말이 돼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아브라함. 여러분 이런 거 겪으면 마누라 얼굴 어떻게 봐?
자신의 아내 얼굴 어떻게 봅니까? 나 같으면 아우, 오빠라며, 오빠! 무슨 일이 터질 때마다 이럴 거 아니야. 어떻게 살아 이거. 정말 쪼잔한 남자예요. 정말 비겁한 남자예요. 이런 인간밖에 안 되는 사람이 창세기의 주인공이고 믿음의 조상인 거예요. 이건 왜 그렇죠? 성경은 하나님의 구속사적 관점으로 쓴 책이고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나타내기 위해서 쓴 책이잖아요. 그 인물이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를 나타내기에 너무나 딱 맞는 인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인간밖에 안 되는데, 그런 인생밖에 안 되는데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사용하셔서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이스라엘의 시조가 되는, 또 그로부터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계보를 잇게 하는 그 엄청난 은혜가, 그 찌질한 인생 가운데 펼쳐진 것은 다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 죄 많은 인생, 그렇죠? 뭐 부끄러운 인생이지. 내세울 게 어디 있어요? 저만 해도 그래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죄 많은 인생, 부끄러운 인생, 어디다 내놓을 데도 없는 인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런 인생을 택하셔서 자녀 삼아 주시고, 지금은 성경이 쓰여지지 않지만 여러분, 우리가 성경의 주인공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의 구속 사역은 끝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 온 날 끝난 거잖아요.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구속 사역 가운데 우리가 작게나마 쓰임을 받는 거예요. 성경에 기술되지 못할 뿐이지. 아브라함과 이삭이 성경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사실은 성경의 주인공이에요. 사실은 하나님의 구속사역의 주인공으로 하나님이 사용하고 계신 거라고요. 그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하나님께 쓰일 만한 그릇이라서. 아, 여러분 이런 말도 좀 다 조심해야 돼. 하나님 뭐 쓸만한 뭐 그릇, 여러분 아니에요. 우리가 암만 노력하고 암만 죽었다 깨어나도 하나님의 쓰실 만한 그릇은 우리가 될 수가 없어. 하나님이 이런 그릇을 그냥 쓰실 뿐이지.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서 감사한 거 정말 많아요. 저도 감사한 거 많고 하나님께 정말 받은 것도 많고 우리 목사님이 받은 것을 계수하는 은혜에 대해서 기도해 주셨는데 여러분들도 각자 가정에서 계수해 보십시오. 세어보라는 거예요. 카운트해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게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무엇인가? 한번 세어보세요. 적어보세요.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그런 것도 다 중요하고 좋지만 여러분, 우리 같은 인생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우리 같은 인생을 들어서 하나님의 그 큰 구원 사역을 이끌어나가는 하나의 주인공으로, 하나의 부속품으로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십시다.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는요, 어찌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동일한 동격의 하나님의 구속사역의 주인공일 수 있습니다. 감히 우리가 무엇 때문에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때문에. 기도하겠습니다.